김건희 여사 대통령 일가 땅 고속도로 관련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하겠습니다. 우리 당의 이소영 의원이 이야기한 땅입니다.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 땅이요, 고속도로가 간다고 하는 강산면 병산리 그 땅이요, 비탈길이고요. 그리고 거기 선산 있고요. 쓰레기 같아서 더 이상 개발할 수가 없어요. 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578-3, 578-4, 578-5 이렇게 이 땅 자체는 아주 개발하기 이쁜 땅이라는 겁니다. 수변 지역이라 개발할 수 없습니다. 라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야기했다는데 이것을 모르고 이야기한 것이면 너무 무능하고 알고도 이야기했으면 이건 범죄에 함께 동참한